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룻기 일 장 십오 절로 십팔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룻기 일 장 십오 절로 십팔 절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합니다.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야훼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룻기 일 장 십오 절로 십팔 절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하나님을 따르는 삶 두 번째 이러한 제목으로 피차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하나님을 따르는 삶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짜 필요한 정보를 찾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에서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찾고 알아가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없고 우리의 모든 길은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께 나아가고 그분을 붙잡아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인생에서 진짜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닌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것이 다 없어도 우리 하나님만 계시면 우리의 인생은 올바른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룻은 하나님을 잘 섬긴 나오미를 통해서 가장 필요한 하나님을 찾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많은 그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은 장수의 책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중간에 네 장뿐이 안 된 그 룻기가 들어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같은 시기 같은 상황에 오르바는 자기에게 필요한 것을 잘못 찾아갔지만 룻은 나오미를 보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알게 되었고 인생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래서 환경의 어려움이 예상되어지고 핍박과 환난이 예상되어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믿음으로 어머니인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믿음이 있다고 하면 우리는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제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필요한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분을 따르기로 했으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일이 무엇이냐? 이제는 그분께 전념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뭐냐? 필요한 것에 전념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룻은 자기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은 이후에 자기의 시어머니에게 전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세상 말로 올인했다라는 거예요. 시어머니에게 올인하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하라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보아스와 결혼할 때도 보면 이게 어머니인 나오미가 다 코치를 합니다. 룻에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래서 보아스의 마음을 얻어라, 뭐 하여간 시어머니인 나오미가 하나하나 시시콜콜 다 룻을 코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룻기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이 이 주에 쭉 보면요, 나오미가 룻에게 이야기하는데 내가 시키는 대로 하라, 그러면 네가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삼 장 룻기 삼 장 오 절, 삼 절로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내게 알게 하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룻은 나오미의 말에 전적으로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룻은 나오미의 뜻대로 보아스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룻은 결국에 다윗의 조상이 되게 되어진 것입니다. 여기에서 룻이 위대한 것은 자기의 필요한 것을 알고 나서 나오미에게 올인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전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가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그 말 그대로 따랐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법지, 법이 그, 그 이스라엘 족속의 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기업 무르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룻기 이 장 이십 절에 나오는데요. 나오미가 자기 어머니에게 이르되 그가 야훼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 무르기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신앙과 민족을 이어가기 위한 법도와 같은 규례와 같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의 민족에게서 메시아가 나온다라고 굳건히 믿고 있고 아직까지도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의 가계를 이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메시아가 끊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큰형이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게 되면 후사를 위해서 그 둘째가 큰형과 큰형의 아내를 통해서 아이를 갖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업 무르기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보기에 도덕적으로 이상해 보일지 모르지만 이스라엘의 규례에 따르면 그렇게 해야지만이 이스라엘의 혈통 중에 메시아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메시아 사상 때문에 이 기업 무르기에 대한 것이 나옵니다. 이게 신약 성경의 부활 논쟁에서 나와요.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이것이 대표적인 기업 무르기라는 것입니다. 이 기업 무르기를 모르기 때문에 이 질문을 던진 것이고, 기업 무르기를 아는 이스라엘에서는 이것은 당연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엘리멜렉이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엘리멜렉의 두 아들이 후사를 잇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자기의 가계인 기업인 후사를 이으려고, 그 후사를 잇는 이유는 바로 메시아 탄생을 소망하는 마음으로 그 후사를 이어가기 위해서 선택한 인물이 있는데 그가 누구였냐? 자기의 친족인 보아스였습니다. 그런데 원래 성경을 자세히 보면 보아스 앞에 순서적으로 한 명이 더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 자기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기업 물을 자에게 이야기하고 그 사람이 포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보아스가 엘리멜렉 가문의 기업 무르기로 나서고 나오미의 며느리인 룻을 아내로 맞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문이 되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엘리멜렉이 죽고 기론과 말론이 죽고 나서 이 가문은 끝난 것이었는데 나오미를 통해서, 그리고 나오미의 며느리인 룻을 통해서 이 가문이 다시 살아나서 그 가문에서 결국 누가 나옵니까? 메시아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 무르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나오미는 이스라엘 사람이니까 그게 가능한데 룻은 어디 사람이었어요? 모압 사람이었습니다. 모압 사람들에게는 이런 것이 의미가 없습니다. 룻은 이런 내용을 잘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룻은 모압의 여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룻은 그런 것을 개의치 않았어요. 자기가 따르기로 한 나오미의, 나오미 시어머니의 말에 전적으로 순종하였습니다. 어, 이것 좀 이상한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내가 내 남편이 죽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나오미의 말에 그냥 전적으로 순종했습니다. 그러자 인생이 완전히 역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공한 인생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성공하는 인생과 성공하지 않는 인생의 차이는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전념하느냐 전념하지 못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집중하느냐 집중하지 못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너무나 복잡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합니다. 한 가지만 하면 좋은데 너무나 일을 많이 하고 너무나 여러 가지를 해요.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아십니까? 텔레비전을 보면 딱 알아요. 한 채널을 못 봐요. 그냥 계속 돌려. 이거 보다가 조금 싫증 나면, 조금 재미없다 싶으면 다른 거 바로 돌리고 또 바로 돌리고 바로 돌리고. 예전에는 채널이 네 개뿐이 없었는데 요새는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막 오티티도 돌려보고 이것도 돌려보고 저것도 돌려봅니다. 하여간 사람들이 좀 너무 한 곳에 집중하기보다는 너무 산만해졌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똑같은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성공하는 사람이 있고 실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집중의 차이입니다. 전념하느냐 전념하지 못하느냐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는 하는데 전념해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다가 생각으로 여기도 갔다 오고 저기도 갔다 오고, 기도하다가 여기서 막 기도하다가 갑자기 가스불을 켰나 안 켰나, 끄고 왔나 안 끄고 왔나, 갑자기 집으로 가요. 그러다가 미국에 있는 어, 동생네 집에 갔다가 기도하다가 별의별 걸 다 합니다. 전념해야 되는데 미국 기, 기도하다가 한국도 가고, 기도하다가 미국도 가고, 기도하다가 아프리카도 갑니다. 기도는 많이 한 것 같은데 시간만 보낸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에 전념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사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 오로지 말씀 전하기를 힘썼다. 오로지 하나님의 사역에 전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의 모든 역량을 거기에 쏟아 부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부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가 바로 이 집중의 문제입니다. 제가 보니까요, 한국처럼 영어 공부를 많이 하는 나라가 없습니다. 학교 다닐 때 보면 십이 년 동안 쉬지 않고 영어를 가르치고 영어를 배웁니다. 그런데 영어를 잘 못해요. 왜냐하면 집중하지 않아요. 산만합니다. 하기 싫어서 이리 꼬고 저리 꼽니다. 조금을 하더라도 집중해서 해야 되는데 시간은 오래 했는데 집중하지 않으니까 영어가 늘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개미와 베짱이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버전이 있는데요. 첫 번째 버전은 우리가 알고 있는 개미와 베짱이입니다. 개미와 베짱이는 여름에 개미는 열심히 일하고 베짱이는 기타 치고 놀다가 겨울이 다가왔을 때 개미는 열심히 일해서 모아놓은 것으로 겨울에 힘들지 않게 지냈습니다. 그런데 베짱이는 모아놓은 것이 없어서 겨울이 되었을 때 힘들게 지내다가 개미한테 구걸을 하며 살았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개미와 베짱이. 그래서 열심히 모아야 되고 열심히 이렇게 일을 해야 된다, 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하면 개미처럼 나중에 편안하게 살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베짱이와 같이 비참한 인생으로 구걸하는 인생이 된다라고 하는 교훈이 바로 개미와 베짱이의 교훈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버전이 나왔어요. 두 번째 버전은 뭐냐면 다 똑같아요. 여름에 열심히 개미는 일했고 베짱이는 여름에 열심히 놀았습니다. 겨울이 되어서 개미가 집에서 여름 내내 벌어놓은 것으로 잘 먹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했으니까 돈은 많고 할 일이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면 겨울이 길잖아요. 그런데 베짱이가 와서 구걸을 하니까 그냥 주기가 좀 뭐, 뭐 해가지고 베짱이에게 여름에 자기가 열심히 일할 때 베짱이는 기타 치고 노래 불렀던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베짱이를 집으로 부르는 거예요. 개미가. 그 돈을 주면서 먹을 것을 주면서 야, 악기를 한번 연주해봐라, 야, 노래를 한번 해봐라. 그래서 베짱이가 그 개미의 집에서 구걸하면서 힘들게 살다가 개미의 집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기타를 치고 노래를 하고 또 그렇게 즐겁게 함으로 인해서 베짱이도 추운 겨울을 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게 두 번째 버전입니다. 세 번째는 더 신기해요. 세 번째 버전이 나왔어요. 마지막 버전은 그렇게 해서 한 해가 지나고 다음 해가 되었는데 다음 해도 역시 아니나 다를까 개미는 열심히 일하고 베짱이는 여름 내내 놀고 연주하고 노래 부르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느낀 게 있어요. 사람이 잘 안 변해요. 개미도 안 변하고 베짱이도 안 변해. 그 정도 되면 베짱이도 열심히 일할 만한데 베짱이가 일을 안 합니다. 개미도 그 정도 되면 자기도 노래 부르고 놀고 싶을 텐데 개미도 안 변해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리고 개미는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열심히 일을 해서 많은 것을 쌓아두었습니다. 그리고 겨울이 되었습니다. 개미는 집에서 열심히 티비를 보고 지내다가 시간을 보내기가 무료해졌습니다. 그래서 작년 겨울에 베짱이와 함께 재밌게 지내던 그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 베짱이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 베짱이가 버티는 거예요. 안 온다는 것입니다. 어, 이상하다. 내가 안 해주면 쟤가 굶어 죽을 텐데, 구걸하러 다닐 텐데. 그래서 개미가 착한 마음으로 베짱이를 자기 집으로 계속 불렀습니다. 그런데 베짱이들이 진짜 배짱을 부리면서 가지 않는 것입니다. 개미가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뭐 자기만 손해지, 베짱이들만 손해지 내가 손해냐, 나는 지금 먹을 거 다 있는데. 그리고 났는데 며칠 후에 개미의 집으로 우편이 하나 배달됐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써 있어요. 며칠 날 어디로 나오라는 그게 딱 써 있고 참가비 얼마 딱 이렇게 써 있어요. 참가비가 예상보다 좀 비싸 보였지만 그래도 집에 혼자 있으니까 겨울 내내 무료하잖아요. 그래서 그 돈을 지불하고 그 편지에 나와 있는, 초대장에 나와 있는 그 장소에 가니까 깜짝 놀랐어요. 베짱이들이 대규모 라이브 콘서트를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딱 생각해보니까 거기에 개미들이 어마어마하게 와 있어요. 자기는 혼자 불러가지고 베짱이들을 이제 한두 명 먹여 살렸는데, 어우, 세 번째 그날 보니까 대규모 라이브 콘서트를 하는데 베짱이들이 모여서 콘서트를 하고 개미들이 그냥 바글바글합니다. 그 자기가 계산을 해봤대요. 야, 이 사람이 하나에 얼마씩 내고 왔으니까 그거 다 따져보니까 이 베짱이들이 자기보다 더 벌더래요. 이게 세 번째 버전입니다. 그래서 베짱이들이 콘서트를 해서 겨울에 여름 내내 번 베짱, 개미들의 돈을 긁어 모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 번째 버전인데 제가 우스갯소리처럼 이야기했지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 열심히 일 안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베짱이처럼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개미나 베짱이나 한 가지 일에 올인했다는 것입니다. 비록 베짱이는 생산적인 일이 아닌 노는 것처럼 생각되어지는 일이지만 한 가지에 올인하니까 삼 년이 지나고 나서 베짱이도 밥을 먹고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에 전념하니까 살 길이 생겼다는 것이죠. 개미도 마찬가지로 한 가지에 전념했습니다. 이리저리 다른 것 하지 않고 자기도 열심히 일해서 겨울 내내 편안하게 먹고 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베짱이도 마찬가지로 한 가지 일을 하니까 그것에 그것을 통해서 더 큰 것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너무 바쁘고 너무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에 전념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요. 누가복음에 보면 마리아와 마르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사로의 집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곳을 성전 삼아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집으로 오시니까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집안 청소도 하고 깨끗하게 해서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셨으니까 예수님 혼자만 온 게 아니라 손님들이 또 따라왔으니까 집에서 뭔가를 대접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마르다는 예수님께 뭔가를 대접하기 위해서 열심을 다해서 음식을 준비하고 다과를 준비하고 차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동생 마리아는 자기를 도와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마르다의 집에만 온 게 아니라 바로 마리아도 있는 그 삼남매의 집에 온 건데 마리아는 자기를 도와줄 생각을 하지 않고 예수님 앞에 턱을 괴고 앉아가지고 말씀만 계속 듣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 모습을 보니까 마르다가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마리아를 내게 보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할 게 많은데 쟤는 한가롭게 말씀이나 듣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로 예수님께 불평을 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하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느니라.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마르다가 잘못됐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마리아가 잘못됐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마르다와 마리아의 차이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같은 집에서 같은 밥 먹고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거의 같은 자매입니다. 이들의 차이는 무엇이었냐? 바로 집중의 차이였다라는 것입니다. 마르다는 밥하고 반찬하느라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다른 것은 안 하더라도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한 것입니다. 집중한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빼앗기지 아니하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옳다 누가 그르다의 문제가 아니라, 맞고 틀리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집중하는 쪽이 승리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집중하는 쪽이 가져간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복음 사역을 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올인해야 되는 일은 바로 이것입니다. 선교하고 전도하고 봉사하고 구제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일인데 우리가 너무나 여러 가지 것에 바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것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전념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왜 응답되지 못하느냐? 집중하지 않고 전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색하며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냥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냥 전념하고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힘쓰고 전하면 돼요. 그것이 어떻게 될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우리가 전념하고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하시면 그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으로 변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없어지고 아무것도 아니고 사라지는 일일지라도 그 일에 전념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목숨을 걸고 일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목숨을 걸고 일해도 누가 잘했다고 하는 사람도 없는데, 누가 칭찬하는 사람도 없는데 불구하고 그들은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열심을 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조금 해보고 안 되니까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내 일에 바쁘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것보다 내 것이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열심을 내지 않고 이 정도만 하면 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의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때, 올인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전념하고 열심을 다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면 하나님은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상을 준비해 놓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성경은 우리가 불확실하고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일에 열심을 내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응답과 축복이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일은 불확실하지만 성경에는 아주 분명하게 하나님께 목숨을 걸고 전념을 다하고 집중하면 상과 응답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네가 부르짖으면 크고 은밀한 일을 분명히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전념하면 분명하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 하나님의 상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 전념하면 주님이 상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주의 일에 전념해야 돼요. 룻은 하나님의 사람 나오미의 말에 최선을 다해서 따랐습니다. 자기가 보기에 조금 이상해 보일지라도 그 말을 따랐습니다. 룻은 모압 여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아스에게 가는 게 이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오미의 말에 순종하니까 결국 그 룻의 가문이 바로 다윗의 가문이 되었고, 그 다윗의 가문이 예수님의 메시아의 가문이 된 것입니다. 전념하고 올인하니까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을 올렸고, 모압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적군과 같은 족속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충성과 믿음의 대가로서 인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룻과 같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전념해서 최선을 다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귀한 상급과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아프신 분은 아픈 곳에 손을 얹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있는 분 가슴에 손을 얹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믿고 의지하여 이 시간 아픈 곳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 믿는 자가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낫는다고 하였사오니 오늘 저희들의 모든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고쳐 주시옵소서. 집에 갖다 주는 원수마귀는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질병으로 고생하는 게 아니라 질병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만나여 질병이 고침받고 또 그 고침받은 것을 간증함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귀한 역사가 이 질병을 통하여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허리를 고쳐주시고 눈이 잘 안 보이는 것이 보기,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편도선이 약, 약한 사람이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장에 있는 모든 궤양과 위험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장육부가 튼튼하게 되고 장기들이 자기의 자리를 찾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골반이 아픈 사람이 낫게 하시고 무릎이 아픈 사람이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의 근원이 말라 없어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갖고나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질병의 문제, 자녀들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아버지 관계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 모든 문제가 아버지 하나님께 나와 전념할 때 다 풀려지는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 위에 좌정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불태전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위에 큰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복음의 기수로서 나아가는 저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선봉장에서 계신 당회장 목사님에게 능력에 능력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어서 저희들이 이끌으신데 부족함이 없는 새 힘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나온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